링피트 수영복 입고 해달라고? 아니 근데 그거 하면 돼. 운동복 입고 하면 되지. 뭘 수영복까지 <laughs> 입고 해야 돼. 어제는 가슴 만두도 보여줬는데 왜 한 번, 그거는 내가 <laughs> 보여주고 싶어서 가슴을 깐 게 아닌데. <laughs> 그건 내가 가슴을 보여주고 싶어서 깐 게 아니고 강제로 까인 거예요. 그것은 저 예상치 못한 만두였어요. 그거는. 응. 갑자기 내가 봐라! 이러면서 open the my boobs 이렇게 하면서 보여준 거 아니잖아. 여름 운동복은 수영복 아닌가요? <laughs> 왜 그렇게 수영복에 집착하는 건데? 어? 얘기해봐 얘들아. 왜 그렇게 너희 수영복 개인이 된 거야? 언제까지 이 시위를 들어줘야 하는 것이지 내가?
수영복은 꼴리니깐.
꼴리는 옷 3000번 입어줬잖아. 10,000번 입어줬잖아. 그럼 맨날 맨날 꼴리는 옷 보고 싶으면은 팝콘 가면 빨개 벗고 <laughs> 방송하는 사람들 많다. <laughs> 알플레이 가면은 빨개 벗고 방송하는 사람들 많다. 어떻게 매일매일 꼴리는 옷만 입겠니? 청순하고 예쁜 옷도 좀 입어야지. <laughs> 이젠 그걸로 안 꼴림. 그만 좀 봐, 그니까. <laughs> 그만 보쇼. 그만 보쇼. <clears throat>
난 계춘회가 아니면 만족 못하는 몸이 되어버렸는걸.
만족하는 몸이 되지 못했어? 그래라. 힘내.